규칙과 승패가 있지만 예측할 수는 없다. 인간이 만든 놀이라는 것의 속성이다. 호모 루덴스. 인간의 놀이는 끊임없이 진화되어 왔다. 인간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놀이가 있다. 그리고 놀이 속에 과거와 현재, 이곳과 저곳에 교집합이 숨어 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전래놀이 중 하나인 윷놀이. 4개의 윷가락과 29개의 점으로 이루어진 윷판에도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재미난 비밀들이 숨어있다. 전형적인 한 농촌 마을.
똑바로 써라 이제.
설을 앞두고 마을 어른들이 부산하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조금 있어봐.
반듯하게 자란 오동나무를 골라 길게 자른 다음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곱게 반쪽을 가른다. 그 다음 보기 좋고 만지기 좋게 손질할 차례.
뭐 잘 때도 아직 이만큼 따지면 되지 뭐. 기색 원하는
30cm 남짓한 길이로 만들어진 이것은 장윷, 윷놀이를 위한 것이다.
대신 이리 줘. 내가 보고.
설날 오후, 마을 사람들이 모여 윷놀이가 한창이다. 마을 사람들은 두 패로 나뉘었다. 마지막 말을 윷판 위에 얹어야 하는 상황. 거리 나와야 이길 수 있다. 옳다, 거리다. 앞서가던 상대편의 말을 잡았다. 2006년 설, 올해도 윷놀이 한판이 명절의 흥을 돋군다.
윷놀이가 가지고 있는 재미겠죠. 예? 재미가 없으면 사실 윷놀이가 전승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기서 말을 바꾸어서 얘기하면은 고대부터 이렇게 많은 놀이들이 소멸되어 왔습니다. 예? 소멸되어 왔는데 이것이 실천이 이루어져야만이 계속 전승이 되거든요. 즉 실천성이 사라졌기 때문에 놀이가 소멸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실천성을 갖다가 계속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나라의 이제 윷놀이가 계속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